네, 휴먼스케이프의 김대성 씨피오님의 강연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데이터를 서로 연결해서 의미 있는 오라클을 만들고 싶다라는 얘기해 주셨는데 앞으로 휴먼스케이프 그리고 레어노트가 어떤 미래를 그려나갈지 저희도 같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라이브 세션의 마지막 발표를 남겨두고 있네요. 플라네타리움의 남유정 씨이오님의 강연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GameFi, 엔에프티가 가져온 커뮤니티 주도형 게임의 성장이라는 제목으로 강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음, 이번 발표에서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인 리플래닛을 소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리플래닛은 유니티 기반의 싱글 게임을 serverless 엠엠오 게임으로 확장시켜주는 이 플라네타리움의 오픈소스 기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나인 크로니클이 바로 이 기술을 활용해서 선보이는 첫 번째 게임이고요. 또 어떻게 게임 참여자 모두가 게임에 참여한 인센티브를 가져갈 수 있는지 이야기 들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유정 씨이오님의 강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라네타리움에서 이제 커뮤니티 기반 블록체인 엠엠오알피지 나인 크로니클을 만들고 있는 남유정입니다. 오늘은 GameFi 엔에프티가 가져온 커뮤니티 주도형 게임의 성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는 이 차 창작이 자유로운 커뮤니티 주도의 serverless 엠엠오 게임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 차 창작, 커뮤니티 주도, serverless, 네, 세 가지 다 좀 생소하게 여겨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세 가지 키워드는 게임을 즐기는 많은 유저들이 오랫동안 아주 중대하게 겪어왔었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꼽은 키워드인데요. 그렇다면 이제 게이머들이 그동안 어떤 문제를 겪어왔다는 것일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서버 종료로 인한 이슈입니다. 서버를 기반으로 한 게임이나 서비스는 아무래도 회사가 폐업을 하거나 뭐 합병을 하거나 <laughs> 자금난 등의 이제 이슈 등으로 인해서 서비스 종료를 결정을 하게 되면 그 수명을 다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게이머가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만들었었던 캐릭터, 그리고 심지어 과금 아이템들까지 모두 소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사실 그 아이템이 내 소유가 아니라 사실은 게임사의 소유이기 때문인데요. 돈을 들여서 아이템을 사서 이제 게임에서 이걸 휘두르고 다닐 때는 이제 그게 마치 내 것인 것처럼 느껴졌지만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저도 한 게임에 이제 백오십만 원 네, 정도 과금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서비스가 종료되면서 이제 제가 샀었던 아이템 캐릭터까지 전부 소멸됐었던 네, 그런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는 엠엠오 게임의 경우에는 유저들의 자유로운 이 차 창작이 너무 어렵다라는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차 창작, 뭐 modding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런 활동은 엠엠오 게임 이전에는 사실 굉장히 자유롭게 벌어지던 활동들이었어요. 이제 도타 같은 이제 유저들의 modding을 기반으로 전 세계적으로 흥하게 된 게임들도 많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스타크래프트의 usemap 같은 것들도 유저의 이 차 창작의 modding의 한 종류인데요. 아, 너무 제가 너무 옛날 예시를 들은 것 같긴 한데, 네, 이처럼 이제 유저들이 원본 게임을 기반으로 새롭게 이제 게임에 살을 붙이고 이제 세계관을 확장을 하는 활동은 이제 게임의 콘텐츠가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되고 이제 유저들이 콘텐츠 생산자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 활동인데요. 이제 중앙 서버에서 일괄적으로 유저들에게 콘텐츠를 공급하는 방식인 엠엠오 게임 시대로 접어들게 되면서 이 활동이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심지어 블리자드에서는 이제 와우 최대 프리 서버를 운영을 하고 있었던 이제 유저를 고소를 해서 승소를 한 다음에 이제 그 서버에서 운영하던 것과 굉장히 흡사한 와우 클래식을 본인들이 나중에 오픈을 하는 네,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게임의 로직이 불투명하게 이제 돌아가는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까지도 이제 여러 논란이 있었던 뭐 가챠 아이템, 확률 아이템 이제 같은 것들에 뭐 예전에는 확률 정보를 공개하지 않으면서 유저들에게 과금을 유도하거나 아니면은 공개해둔 확률 자체가 이거 허위인 거 아니냐라는 이제 유저들의 의혹 제기가 있었던 일들도 있었죠. 그래서 심지어 이로 인해서 이제 유저들이 게임사를 상대로 항의 시위를 하기도 하는 일까지 벌어졌었는데요. 이처럼 게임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유저들이 투명하게 콘텐츠를 즐길 수 없는 문제, 게임 운영사와 유저와의 갈등 등은 사실 현재 진행형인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선 문제들을 탈중앙, 즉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면은 게임이 중앙 서버가 전혀 없이 각 유저들이 구동한 클라이언트들 자체가 노드 역할을 해서 게임이 구동될 수 있도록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이제 구현을 하고 게임 코드도 오픈 소스로 공개를 하면은 유저들이 게임의 구동 로직부터 이제 게임 아이템 드랍률이나 심지어 밸런스 같은 것들까지도 다 코드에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오픈 프로토콜 환경에서 유저들이 자유롭게 참여하면서 게임의 모드를 만들거나 또는 게임 개선에도 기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또한 유저가 구동한 게임 클라이언트가 노드 역할을 한다라는 얘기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남아있는 한 게임이 섭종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와도 같습니다. 블록체인의 기술적인 특성을 이용해서 이제 모든 게임 데이터를 이제 분산 원장 기술로 저장하는 방식을 저희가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구현이 가능한 것이고요. 때문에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가 이제 있는 한 게임이 영속적인 수명을 가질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뭐 심지어 저희 회사가 문을 닫아도 이제 저희가 만든 게임은 살아있을 수 있게 된다는 얘기와도 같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제 게임에서 사용되는 골드의 분배 계획 같은 것들을 통해서 게임 콘텐츠 크리에이터나 이제 게임 기여자들에게 스트리밍이나 뭐 이제 콘텐츠 제작, 뭐 혹은 뭐 기획, 뭐 심지어 개발 같이 이제 범위는 상당히 다양한데요. 이제 이런 기여를 통한 이제 보상 자체를 로직화해서 유저들이 스스로 게임 홍보 콘텐츠를 만들거나 이제 게임에 기여하는 활동을 최대한 장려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원 제작자가 사라지더라도 community driven으로 발전하고 영구히 살아있을 수 있는 게임 세계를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도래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미 이 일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인 리플래닛을 만들었고, 이를 기반으로 제작한 게임인 나인크로니클을 통해서 이런 변화가 게임 플레이에서 어떤 이제 양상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만들고 있는 블록체인 기반 기술인 리플래닛은 앞서 말씀드렸었던 형태의 게임 제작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인데요. 리플래닛은 탈중앙 게임 제작에 특화된 블록체인 기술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임 제작 엔진인 유니티에서 갖다 쓰기 좋도록 네, C샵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현재 전 세계에서 C샵 기반으로 만들어진 유일한 게임 특화 블록체인 toolkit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리플래닛을 이용해서 저희가 만들고 있는 게임인 나인크로니클이 이제 사백 일 이상 실제로 구동이 되고 있고, 이 기술 자체를 저희가 오픈소스로 공개를 했기 때문에 개발에 함께 이제 참여하고 있는 기여자들도 이제 서른 명이 훌쩍 넘어간 상황입니다. 리플래닛이 탈중앙 게임 개발을 위해 만든 블록체인 기술이다라고 저희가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code base가 C샵이라는 것뿐만은 아닌데요. 사실 저희가 이런 기술을 만들기 전에도 이더리움이나 이오스 기반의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탈중앙 게임을 만들기 위한 시도, 그리고 이제 실제로 구현한 게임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이나 이오스 네트워크의 규칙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게임을 시작하기도 전에 뭐 이제 지갑을 설치를 해야 된다든가 특정 가상화폐를 구입을 해야 한다든가 혹은 뭐 게임에서 어떤 액션을 취할 때마다 가스비를 내야 한다든가 하는 등의 이제 이슈들로 인해서 일단 유저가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한 진입 장벽이 너무 높았고요. 기반 서비스들이 모두 하나의 mainnet을 공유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mainnet 안에 있는 특정 게임이나 이제 서비스의 유저가 몰리면 이제 다른 서비스들이 같이 느려지는 거예요. 예, 이런 퍼포먼스를 담보할 수 없는 문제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각 게임별로 독립적인 경제 모델을 짤 수 없는 문제가 있는 등 독립적인 게임을 개발을 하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리플래닛은 C샵 베이스인 것 외에도 각 게임별로 독립적인 네트워크 mainnet을 구성할 수 있도록 예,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게임별로 완전히 독립적인 경제 모델을 만들 수 있고 이게 각 게임의 퍼포먼스에도 서로 영향을 받지 않도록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저의 진입 장벽이 적도록 이제 mainnet logic 자체를 자체적으로 설계를 하면 되기 때문에 블록체인 게임임에도 이제 free to play 게임을 구현을 할 수가 있는 이제 그런 혁신적인 장점이 있다고 네, 자랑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게임의 시장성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전까지의 블록체인 게임은 뭐 play to earn에 관심이 있다든가 혹은 가상화폐 거래 경험이 있다든가 지갑을 설치한 유저라든가 하는 굉장히 niche market의 유저를 타깃을 했다면 이제 리플래닛으로 만든 게임은 현재 전 세계 백삼십조 원 이상의 시장 규모를 형성하고 있는 기존 게임 유저를 타깃으로 한 게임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차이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리플래닛을 기반으로 만든 저희 나인크로니클에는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나 뭐 가상화폐 경험이 없는 유저들도 과반수를 넘기고 있습니다. 네, 이런 특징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나인크로니클은 리플래닛을 기반으로 한 첫 번째 serverless 엠엠오알피지인데요. 나인크로니클에서는 이제 기존 엠엠오 게임과는 다른 여러 가지 현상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나인크로니클을 비롯한 탈중앙 기반 게임들은 최근 좀 뭐 놀라운 현상들을 비슷하게 보이고 있는데요. 뭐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play to earn, 뭐 게임 플레이로 재화를 벌 수 있다라는 이제 이런 속성을 이제 중점적으로 홍보를 해서 수백만 명의 유저를 획득을 하고 있고, 오로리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는 게임 사전 판매를 통해서 사십팔 시간 동안 천억 원이 넘는 규모의 크라우드 펀딩을 달성을 한 네, 기록도 있습니다. 사실 국내에서 게임 크라우드 펀딩 규모가 평균적으로 오천만 원 선이거든요. 그걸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차이가 굉장히 갭이 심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나인크로니클처럼 이제 시총 일조 원 상당의 평가를 받는 오픈소스 게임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런 현상들이 왜 기존 게임 시장이 아닌 탈중앙 블록체인 게임 씬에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걸까요? 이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 게임들은 모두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한 게임과 경제 모델을 지니고 있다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커뮤니티 기반 속성이 뭐길래 이제 이런 이제 커뮤니티 기반 게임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지, 네, 저희 사례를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첫째는 허락 없는 확장, 둘째는 디지털 에셋 기반 인센티브 시스템, 세 번째는 다면적 경제 구조. 네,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각각의 것들을 네, 사례를 기반으로 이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나인크로니클 유저 중에 한 명인 에이프라이스라는 유저가 자체적으로 본인이 만든 아이템 마켓 그 판매 사이트인데요. 이거를 저희랑 제휴를 하거나 저희가 뭔가를 개발해 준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나인크로니클에서 자기가 만들고 채굴을 한 골드나 혹은 이제 본인이 생산한 아이템을 자체적으로 자기가 사이트 만들어서 이제 알아서 팔고 있는 요런 이제 사이트를 하나 보여드렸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나인크로니클 저희 이제 디스코드 채널에서 유저들이 자체적으로 이제 만든 챗봇입니다. 이건 뭐 이제 유저 프로필 입력하면은 뭐 잔고, 유저 프로필, 게임 뭐 이런 이제 기본적인 인포메이션들을 이제 편하게 볼 수 있게 하거나 게임 팁 같은 것도 이제 메신저에서 간단하게 명령어를 치면은 이제 봇으로 정보를 알려주는 이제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한 건데, 이것도 저희가 개발을 서포트 해주거나 이제 이런 것들은 하나도 없고, 이제 저희가 이제 공개해둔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이제 유저들이 이제 이런 기능들을 알아서 만들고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저희 뭐 게임 핵심 재화인 엔씨지를 wrapped한 이제 더블유엔씨지 거래소 시세 화면인데요. 뭐 지금 이렇게 스크린샷에서 보이고 있는 것만 이제 열 개가 넘는 글로벌 거래소에서 지금 더블유엔씨지가 거래가 가능한데, 이 중에 저희 회사랑 뭐 공식적으로 상장 계약을 진행을 해서 한 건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인크로니클의 유저가 모이고 있는 것들을 이제 관찰을 한 다음에 거래소들에서 이제 각 거래소에서 알아서 이제 상장을 진행을 한 것들이라는 거죠. 이제 이렇게 자체적으로 이제 거래소에서 저희 더블유엔씨지 상장해서 발생하고 있는 거래 규모가 이제 하루에 팔십억에서 백억 원 사이로 지금 규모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긴 한데 이제 사실 저희 팀원이 아직 스무 명에서 서른 명 사이 정도, 예, 크지 않은 팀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저희 팀에서 자체적으로 다 만들고 상장 프로세스를 밟고 스펙을 논의하고 뭐 이제 이렇게 했었으면은 지금까지 저희가 이거를 다 만들고 이제 하는 것들은 완전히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오픈소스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가져다 쓸 수 있고, 이제 이 가져다 쓰는 거에 허락과 합의 같은 것들이 필요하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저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방향으로도 빠르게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제 이런 확장과 추가 기능 개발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확장이 가능했던 거는 이제 저희 프로젝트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오픈소스로 네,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이제 이런 현상들을 직접 경험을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와는 다른 네, 활동들이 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보자면 예전에 오픈소스 활동이라는 거는 이제 내가 지식을 나누고 싶다, 혹은 내가 이런 기능을 소개를 하고 싶다라는 이제 다분히 선, 선의에 좀 바탕을 둔 활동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 활동에서 수익이 사실 담보가 되지 않고, 그러면은 사실 굉장히 몰입을 해야 되거나 복잡도가 높은 구현을 해야 될 때는 이제 수익이 없기 때문에 이 참여한 사람들도 이제 생업에 종사를 하느라고 이제 요 활동에 이제 깊게 몰입을 하거나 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중단되거나 이제 홀드되는 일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좀 이후에는 좀 무료 버전을 일부 쓸 수 있게 하고 좀 더 확장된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이제 뭐 fee를 내고 라이선스로 구매를 해야 되는 등으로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많이 발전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프로젝트를 포함한 이제 블록체인 기반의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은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프로젝트 참가자들한테 이제 디지털 에셋 기반으로 직접 보상을 제공할 수 있게 됨으로써 유저 참여를 이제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네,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왼쪽 상단에 있는 건 이제 일본 유저인데요. 나인 크로니클이 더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제 장비를 저만침 사가지고 이제 저희 게임을 이제 구동을 시켜주는 유저들도 있었고, 이제 왼쪽 하단 같은 경우에는 터키의 유저인데 저희 클라이언트로 modding을 해와서 이제 저희도 시간이 없어서 좀 넘어가려고 했었던 이제 할로윈 업데이트 같은 것들을 이제 본인 네, 모드에서 진행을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물론 저희도 이제 자극을 받아가지고 <laughs> 저희 공식 빌드에도 이제 할로윈 네, 커스터마이징을 조금 제공을 했었던 네, 그런 일들이 기억나네요. 그럼 이 사람들이 왜 자기 시간, 돈까지 써가면서 이렇게 나인 크로니클 생태계에 기여를 하고 있는 건지 네, 뭐 좀 뭐 그 답변을 해보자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저희의 bounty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직접 보상을 수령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활동들을 이제 열심히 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이제 뭐 코드로 개발을 하거나 뭐 이제 이런 수준의 이제 기여가 가능해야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냐? 이제 그거는 아니고요. 게임 기획에 이제 기여를 하는 유저들도 있고, 이런 콘텐츠 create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바이럴을 통해서 이제 베네핏을 받고 있는 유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단순하게는 이제 트위터 알티나 친구 소개를 하면은 일정량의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들도 네, 구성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게 더 진화된 오픈소스 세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온전히 선의로 돌아가는 이제 오픈소스 생태계의 경우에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여자가 잘 모이지 않거나 프로젝트가 잘 진행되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는데, 블록체인 기반 오픈소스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해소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당연, 당연히 이제 더욱 활발히 이제 창작 활동 그리고 기여 활동들이 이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보상의 규모가 어느 정도냐. 요거는 이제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베트남 유저가 언급한 내용을 직접 번역을 해서 가져온 건데, 이제 수익의 규모라는 것이 국가의 편차는 어느 정도 있겠지만 어느 누군가에게는 실제로 풀타임 업무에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고, 나인크로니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본인의 직업이 된 사람들도 네, 상당히 많이 생겨난 상황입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 회사와 게이머와의 관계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예, 생각을 하는데요. 예전에는 회사는 일방적인 콘텐츠 기능 제공자, 게이머는 일방적인 수용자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면은 그 나인크로니클에서는 이제 플레이어와 유저가 서로 대치 관계 혹은 일방적 제공자와 수용자의 관계가 아니게 되는 것이죠. 이제 게이머들이 게이머이자 때로는 콘텐츠 생산자 또는 아이템 생산자 또는 이제 기여자로 역할을 하는 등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수익 모델이나 게임의 수명, 향후 업데이트 방향성 같은 것들까지도 네, 같이 이제 논의를 하는 등 이제 회사와 유저가 훨씬 더 다면적인 관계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어떤 일까지 일어났냐면은, 요거는 좀 초기 유저가 벌였었던 이벤트인데, 이제 유저들 더 들어오라고 본인 이제 골드를 이제 뿌리는 네, 그런 <laughs> 이제 이벤트를 이제 어떤 유저가 이제 저희랑 상의 없이 직접 진행을 한 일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개발사와 유저가 다양한 관계를 수행을 하게 되면서 이제 좀 회사가 모든 비용을 직접 지불을 해서 콘텐츠나 기능을 제공을 하는 대신에 참여자가 이에 맞는 활동을 또 함으로써 이제 프로토콜에서 보상을 받고, 결과적으로는 전통 회사 입장의 이해관계를 이제 유저들과 함께 다양하게 나눠 가지게 되는 네, 이런 현상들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저희는 전에 없이 게임을 유저들이 훨씬 더 풍부하게 즐기는 방식이자 다음 세대의 게임 콘텐츠를 즐기는 방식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특성들 때문에 점차 유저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네, 나인크로니클이 이런 성과들을 얻고 있고요. 네, 이런 성과도 성과지만 이제 나보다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가상 세계, 그리고 이로 인해 펼쳐질 게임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것이 저희 팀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목표이자 네, 한편으로는 이제 이런 세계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자부심을 저희 팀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네, 좀 열심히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저희 채용도 하고 있으니까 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